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산업안전기사를 강의하는 최윤정입니다. 우선 산업안전기사를 준비하시는 여러분들께 산업안전기사 자격시험에 대해서 잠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일단은 산업안전기사는 전체 6가지 과목이 있습니다. 산업안전관리론에서부터 건설안전기술까지고요. 필기에서는 각 과목당 20문제씩 출제가 되고요. 각 과목이 100점이죠. 그래서 합격은 평균 60점 이상 받으시면 되고요. 40점 미만이면 과락인데요. 한 과목이라도 과락이 없으셔야 합격이 됩니다. 다시 말하면 40점까지는 과락이 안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실기 넘어가시면 두 번의 시험을 치셔야 되는데요. 필답형 시험이 있고요. 시험을 치시고 일주일 후에 작업형 시험이 있습니다. 실기에서는 필답형이 55점, 작업형이 45점에서 총 100점입니다. 그 중에 합쳐서 60점 이상을 받으시면 이제 합격이 되죠. 이렇게 필기에서부터 실기까지를 합격을 하셔야 최종 자격증이 이제 발부 받으시게 됩니다. 이런 기본적인 내용은 좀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요. 가장 궁금한 거는 이 산업안전기사를 따서 내가 과연 어떠한 취업의 도움이나 회사에서 어떤 승진이나 혜택을 볼 수 있을까라는 부분에서 가장 많은 고민들을 하실 거예요. 근데 최근 들어서 이제 공과대학을 졸업하신다라고 하면 가장 많은 분야에서 폭넓게 따는 자격증이 산업안전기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부 과목에서 보면은요, 산업안전관리론은 이제 일반 개론과 산업안전보건 법규가 들어있습니다. 현장에서 알고 우리 지켜야 될 법조이고요. 그 다음에 인간공학과 시스템, 기계, 전기, 화학, 건설 파트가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응시하는 자격 또한 마찬가지죠. 최근 들어서는 전공자에 한해서 응시가 가능한데요. 이 산업안전기사 쪽은 이게 전부 다 전공에 해당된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공과대학을 나오셨다면 대부분이 4년 이제 졸업하시면 응시 자격이 있고요. 그다음에 2년제 대학은 산업기사, 그죠? 자격이 주어지고요. 그게 아니라 현장 경력만 있으셔도 산업안전기사는 전부 다 응시 가능하세요. 물론 현장 경력이라는 건 기계, 전기, 화학, 건설이 다 포함되기 때문에 어떤 현장이든 경력이 있으시다면 응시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이제 과목 속에 광범위한 내용이 들어가 있는 이유는 광범위하게 쓰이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어떤 업종이건 관계없이 산업안전보건법 상으로 산업안전기사를 두고 사업을 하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한 6개월 정도 정말 고생은 하셔야지만 자격증 하나를 취득은 할 수 있지만요. 이 하나를 통해서 훨씬 더 내가 일할 수 있는 범위가 넓어진다라고 보신다면 충분히 한번 도전하실 수 있는 매력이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하지만 처음에는 이 공부를 하실 때 계산이 별로 없기 때문에 교재를 넘겨보면 복잡한 계산이 없어서 쉽게들 생각하세요. 근데 시험을 쳐보시고 실기까지 가보시면 아, 따기 쉬운 자격증이 아니다라는 말씀들 많이 하세요. 이제 계산이 나오는 자격증들을 따시고도 아, 이거는 정말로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너무 광범위한 분야를 다루고 있죠. 예를 들어서 나는 기계 쪽이 전공을 오래 했다면 전기화학 건설까지 경력을 다 갖고 있을 수는 없지요. 그래서 각각 파트마다 전문적인 용어들이 나오다 보니까 일단 용어에 적응하기 위한 시간도 걸리고요. 이해할 수 있는 부분도 좀 어렵지요. 그런데다가 산업안전관리론은 대부분이 법의 내용입니다. 이 법은 암기해야 되는 실기의 주요 내용으로 들어가 있죠. 그래서 법을 잘 다루지 않고 모르시는 분들은 이 암기가 쉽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생님들께 공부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싶은 마음에 공부를 하는 요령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기사시험을 많이 쳐보셨다면 필기를 공부하는 요령은 다들 알고 계실 건데요. 산업안전기사에선 이걸 아셔야 됩니다. 과락이 잘 걸리는 걸 한번 생각해 볼게요. 선생님들 시험을 열심히 공부했는데 시험을 쳤는데 과락이다. 다시 말하면 8개만 맞춰도 과락은 면하지 않습니까? 7개 맞추면 과락이 되거든요. 7개를 못 맞춘다는 건 공부를 안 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항상 시험이라는 건 합격자가 너무 많이 배출이 되지 않는 것도 조정을 합니다. 그래서 과락이 걸릴 만한 과목을 미리 정해둔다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모든 기사 자격증은 100점을 위한 공부를 하면 실패한다 보셔야 됩니다. 그럼 이 6가지 과목 중에요. 어떤 과목이 과락이 잘 걸리는가 하면 전기 첫 번째 잘 걸리죠. 그 다음에 화학 잘 걸리고요. 그 다음 최근 들어선 인간공학까지도 과락이 잘 걸립니다. 6개 과목 중에 절반인 3개 과목에서 과락이 걸리기 쉽다는 겁니다. 그러면 선생님들 생각할 때, 아, 과락이 걸리는 과목들은 이것저것 할 것 없이 다 암기해야겠네. 그렇게 공부해도 과락에 걸려요. 왜냐하면 이미 출제하시는 분들은 산업안전기사의 공부 범위를 알고 계시죠. 과락이라는 건 산업안전기사에서 다루지 않아도 되는 범위의 새로운 문제를 내는 게 과락입니다. 공부를 덜 했기 때문에 과락이 걸리는 게 아니죠. 그래서 이런 과목들은 요령껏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내용은 줄이셔야 돼요. 그죠? 실기까지 넘어가는 중요한 내용만을 공부하시고 나머지 기사시험은 전부 다 문제은행식의 시험이죠. 그래서 앞에 출제되었던 기출이 뒤에도 영향을 준다라고 봐야 되는데요.
기출문제만 제대로 공부를 해도 과락은 당연히 면하게끔 기사시험은 출제가 되죠. 그래서 요 세 가지 과목은 실기로 넘어가는 중요한 핵심만 양을 줄여 정확하게 공부를 하시고 나머지 세 과목은 대부분 기출을 정확하게 여러 번 반복하는 정도로 공부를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실기로 넘어갔을 때 비중은 가장 적다고 보시면 돼요. 전기, 화학, 인간공학 쪽이고요. 하지만 요 인간공학에서 시스템 쪽은 범위는 굉장히 좁은 반면에 실기로 넘어갔을 때 무조건 출제가 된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범위는 좁지만 정확하게 공부를 해야 되는 게 바로 시스템 쪽이다. 이렇게 필기서부터 구분을 하시고 들어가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기로 넘어갔을 때 가장 비중이 큰 거를 보자면 뭐니 뭐니 해도 산업안전관리론이 별표 3개입니다. 요거는 실기로 넘어갔을 때 이 한 과목의 비중이 50에서 60%가 넘는다라고 보면 돼요. 왜냐하면 대부분이 산업안전보건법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산업안전기사 시험을 어려워하는 이유는 법 때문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 법규에 나오는 내용 중에서 실기까지 반드시 암기하셔야 되는 내용은 교재에는 별표 3개에서 2개로 구분이 되어 있고요. 역시나 강의 중간에도 실기까지 가기 때문에 암기를 하셔야 되는 내용과 필기용인 내용. 자, 실기까지 가야 되는 건 이해하고 암기해야 되고요. 필기에만 나오는 내용들은 눈도장을 찍으면 됩니다. 암기가 아니라 그냥 읽어보시는 거죠. 그게 아닌 참고사항 이런 것들을 이제 강의 중간에 구분을 해드리죠. 그래서 방대한 내용의 공부를 양을 줄여서 실기까지 가져가실 수 있도록 강의에서 도움을 드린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과목마다의 필기에서부터 실기를 대비한 공부를 하지 않고는 필기를 치고 실기까지는 대략 길면 한 달 반이고요. 짧으면 보통은 한 달 기간밖에 없습니다. 6가지의 과목을 한 달 만에 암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필답형을 치고 나면 일주일 만에 작업형이 들어갑니다. 작업형은 동영상을 보면서 역시나 주관식으로 서술하는 내용입니다. 자, 이것까지 공부를 하자면 분량이 적지 않은 분량을 주관식으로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필기 합격하시고도 필기를 합격하게 되면은 필기 합격이 유효한 거는 2년간 합격이 유효합니다. 다시 말하면 실기 시험을 6번 볼 수 있다는 거죠. 1년에 산업안전기사 시험이 3번이기 때문에요. 근데 그 6번을 놓치고도 결국은 실기를 합격 못 하셔서 자격증을 못 받으시는 분들을 참 많이 봤는데 이유는 뭐냐면 필기에서부터 실기를 대비한 공부를 하지 않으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물론 스스로 공부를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겠지만 회사를 다니시거나 학교를 다니시면서 바쁘시다면 함께 공부를 하시는 것이 시간을 줄여드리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필기에서부터 실기까지 나가는 내용에 대해서 충분히 안내를 드리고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를 함께 도움을 드리는 강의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를 할까 망설이는 사이에 시간은 자꾸만 흘러가고요. 결국은 시작을 하신 분이 결과도 얻게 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산업안전기사에 과감히 고민을 하고 계신다면은 충분히 도전을 해서 노력을 해도 그만큼의 성과를 낼 수 있는 자격증이다라는 걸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요. 산업안전기사 과정을 함께 공부를 해서 꼭 합격이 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좋은 강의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